안녕하세요, 각자무각입니다. 자, 삼십사 층 유랑하는 장인 <clears throat> 이고요. 이거는 처음에 여기로 내려가는데 이놈은 잡어. 잡는 게 좀 속편해. 어차피 걸려. 얘는 잡, 잡아주고 그리고 들어갑니다. 여기 돌 굴러와요. 저 상자 열면 얘네들이 일어나니까 하지 마시고 한 방에 가자. 어이, 좋아. 나 왜 풀렸지? 또 안 키고 갔었나 보다. 이거 먹으면 안 돼요. 여기 도깨비불 생깁니다, 바로. 자, 여기도 돌이 굴러옵니다. 살짝 빠져주고 여기 들어가. 들어가면 그냥 가면 안 되고 이런 식으로 붙어서 얘네들을 때려줘. 음. 이렇게 해서 가는 게 조금 더 낫습니다. 왜냐면 어? 만약에 이렇게 걸리면 뒤로 빠져요. 만약에 걸리면 뒤로 쭉 빠져. 저게 좀 짜증나는 애들이야. 더 붙었어야 되는데 내가 덜 붙었네. 이렇게 붙어서 가요. 이거는 상자는 양쪽 상자는 먹어도 돼요. 어, 오소리가 나도 상관이 없으니까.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 끝에서 만약에 상자를 드시고 싶으면 이런 식으로, 그래야지 한 두세 개씩 깨지니까. 만약에 또 가다가 걸리면 아까처럼 빠지시면 됩니다. 그냥 만약에 떨어졌으면 이렇게 뚝 떨어졌잖아. 그럼 또 길을 찾아야 되잖아. 그죠? 그럼 다시 이렇게 해서 올라가면 돼요. 이렇게 올라가면 또 다시 이쪽 길입니다. 난 나가야 되잖아. 그지?
그냥 걸려도 상관없으니까 나가. 알았어. 잠깐만, 이쪽인가? 이쪽이네. 올 때마다 헷갈려. 에이, 겁나 아파. 아니야, 여기 아니야. 이쪽이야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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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미안해. 자, 얼른 다시 말 걸어. <laughs> 자, 그래갖고 밑에 두 개는 끝났고요. 아, 이게 좀 짜증나요, 얘는. 요 끝에 라인을 맞춰 가면 되고, 그리고 여기 오른쪽으로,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자, 됐고 기다립시다. 제가 진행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<clears throat> 들어가. 그리고 얘는 오른쪽으로 붙어갖고 가면 돼요. 그리고 여기서 불러. 자, 이렇게 해서 유랑하는 장인 삼십사 층이 완료됐고요. 음, 저거 뭐야, 다음 층수는 칠십 층, 팔십육 층, 그리고 백 층입니다. 자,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